샬롬, 백팔십 일 성경통독 칠십사 일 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과거 엘리야에게 호렙산에서 지시하셨던 일들을 기억하시고 이제 엘리야의 뒤를 이은 엘리사가 그 일들을 시행하도록 하십니다. 엘리사는 다메섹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닷의 군대 장관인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아람왕 하사닷의 군대 장관 하사엘, 둘 다 여러분 하씨 같지만 형제는 절대 아닙니다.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한참 동안이나 쏘아 보다가 울게 됩니다. 하사엘이 엘리사에게 어찌하여 우는지 묻자 엘리사는 하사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잔인한 일을 행할 것을 알았기에 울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하사엘은 자신은 종일 뿐인데 그러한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그를 아람의 왕으로 세울 것을 예고했습니다. 길르앗 라못은 곡창지대이기 때문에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늘 전쟁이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길르앗 라못의 제자를 보내 아합 수비대의 장교인 예후에게 기름을 붓게 했습니다. 예후는 쿠데타를 일으켜 아합의 막내 아들이었던 요람 왕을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됩니다. 또한 유다의 왕이었던 아하시야가 외삼촌 요람의 병문안 온 것을 알고 피했다가 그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후는 이세벨을 죽이기 위해 왕궁에 이르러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았고 이세벨을 내던지라고 명령하자 그대로 해서 그 피가 왕궁 담과 말에게 튀었습니다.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죠. 나봇에게 포도원을 빼앗아서 자기 정원으로 만들었는데 이세벨은 바로 거기에 떨어져서 죽었고 그 살을 개들이 다 뜯어 먹었습니다. 또한 예후는 자기는 아합보다 더 열심히 바알을 섬기기 때문에 바알을 따를 사람들은 다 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마저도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 모였다가 예후는 그들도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들 칠십 명도 모두 다 죽였습니다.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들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하여 오므리 왕조가 완전히 끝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악인은 하나님의 눈으로부터 피할 수 없습니다. 예후는 그렇게 오므리 왕조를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였지만 그렇다고 예후가 선한 왕으로 평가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세로 이어지는 예후의 왕조는 다윗의 길이 아닌 금 송아지를 섬겼던 여로보암의 악한 길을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여로보암 이 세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경제적으로 매우 번영했던 시대였으나 하나님의 공과 의가 실현되지 못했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부패하였고 지도자들이 사명을 망각한 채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 오므리 왕조를 심판하신 것은 그 죄악이 없어지기를 바라신 것인데 결국 사람만 바뀌었을 뿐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하나님의 곁을 떠나 살게 된다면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유다의 왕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삼았는데 이 일이 유다의 사대에 걸쳐 엄청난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도 악했지만 아달랴는 그보다 더 악했습니다. 자기 아들 아하시야 왕이 예후의 손에 살해당하자 그녀는 자신이 왕이 되려고 아하시야의 아들들, 곧 자기의 어린 손자들을 모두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유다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다윗 왕조가 끊어질 위기의 상황이었지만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어린 요아스를 살리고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 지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칠 년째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달랴를 죽이고 요아스를 유다의 왕으로 세워 다윗 왕조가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과의 약속을 이루어 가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열왕기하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